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퀀신 폭등 델타 제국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옛날부터 이 안티들이 기승을 부리는 그 논리는 끊임없이 전개가 되고, 그때 에이피엘도 제가 본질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는 어떤 미국의 인정을 받는 것, 그것은 방탄소년단이나 어떠한 그 오징어 게임, 넷플릭스, 빌보드 이런 것랑은 차원이 다르다. 우리의 삼성 메모리 반도체가 미국이 뭐 인정해줘가지고 많이 팔리고 상용화되고 합니까? 예, 뭐 이게 인기 투표입니까? 이건 마케팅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로지 과학적 팩트로서 그 상용화 했을 때 얼마나 값싸고 얼마나 질 좋고 좋은 품질을 값싸게 공급할 수 있느냐가 과학적, 상용화적, 상업적 기, 그런 부분들인데, 이런 거를 마치 이런 인기 투표, 마치 미국의 무슨 식민지인 것처럼 미국의 인정을 받으면 안 되는 것처럼 이러한 그 혼란 속으로 몰아넣고 지금 다시 입 싹 닫고 다시 얘기하고 있다고 제가 이야기는 들었습니다만, 참으로 우리들이 그런 것을 경계해야 되고 본질, 에센셜을, 에센셜을 우리가 봐야 된다. 자, 그리고 흑연으로 또 옛날에도 엄청나게 뭐 난리가 났어요. 뭐 흑연이 있으니 이제는 뭐 엘케이 나인티나인 끝났다라고 말하면서 제가 그때 나홀로 뭐라고 외쳤냐면, 자, 이게 제가 흑연보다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기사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자, 악재에는 굉장히 집중을 하고 호재에는 둔감하고 이러니까 우리들이 자, 저 보시게 되면 초전도체 특성인 자석의 반발에 떠오르는 성질. 자, 이것도 제가 나중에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어, 저 굉장한 이 대마왕님이 이 Copper Plate Magnetic Test Room Temperature 이 부분 여러분들 설명드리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잘 이용 아, 보고 있고요. 자, 그래가지고 우리들이 자 보게 되면, 자, 그래파이트 흑연보다 좋은 샘플은 무려 오천사백오십 배, 즉 다음에 좀 나쁜 샘플도 이십이 점 칠 배, 이렇게 약 이십삼 배 정도 average로 크더라 라고 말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뭐 흑연으로 망했다, 그렇게 해서 제목으로 어그로 끌어서, 이것이 우리가 본질적으로 가진 부분이 아니고, 우리는 이 물성, 이 초전도 물질, 그러니까 엘케이 나인티나인 물질은 사실 뭐 황을 넣었을 때는 어떤 flux, flux thinning이라는 다른 신물질로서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초전도체라는 어, 이름으로 국한지어 있는 게 아니라 어, 뭐랄까요, 이 뭐, 뭐, 뭐 신의 물질 뭐 이렇게 불리는 게 오히려 어, 예를 들면 저는 이창호라는 바둑 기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이창호 바둑기사님의 이제 별명이 두 가지가 있어요. 석불 이런 별명도 있고 뭐 신산 이런 별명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러니까 계산의 신이냐 뭐 돌부처냐 이거보다도 바둑의 신이다. 어, 그러니까 이거는 신의 물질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양자역학이라는 게 단순히 우리가 초전도성이라고 하면은 너무 그 이 이름 자체가 초월하여 전기를 전달한다. 그러니까 전기 저항을 초월하여 전기를 전달해서 아, 어떤 electricity 그 resistance가 없다. 자, 그것만 우리가 집중을 하는 이름이 반쪽짜리 이름이라는 거예요. 사실 양자역학을 이루는 거는 이 초전도 현상, 즉 양자 도약 현상과 양자 중첩얽힘 현상의 이 큰 카테고리 두 개로 이제 consist 그게 그 이루어져 있기 어, 그 made up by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초전도라는 이름 하나만으로 국한 짓는 것도 사실 이 종목에 대해 이 물질에 대한 어, 어떻게 보면 약간의 insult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퀀신 델타, 그러니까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비전 선포식 때도 신물질에 집중하겠다라는 말을 한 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신물질이, 그러니까 더 크게, 더 wide range variety of로 이게 좀 더 아, 이게 그 spread spread out 할 수 있는 좀 더 그런 그 우리가 너무 narrow하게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아, 좀 더 아, 우리가 보지 못한 invisible한 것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름 자체도 아예 그냥 흑연보다 이렇게 있다라는 거는 이미 이 이야기에서 내포하고 있는 이 의미는 흑연이라는 물질이 아, 이 그래핀이 아, 또는 흑연이 아, 있던 초전도성을 띈다라는 건 옛날부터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보다도 뛰어나다라는 것을 과학적인 전문가로서 정말 전 세계 최고급의 석학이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집중을 안 하고 테마단타나 이런 식으로 바라보면서 이 종목을 와해하고 모욕했었던 그런 역사들에 대해서 제가 너무 안타깝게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미 과학 교수님이 얘기를 하는 거는 흑연보다도 오천사백오십 배 좋은 샘플의 경우에는, 자, 그리고 이 샘플을 받아본 한전공대가 어떻게 지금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지 우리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집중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이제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이 불안정한 상태거든요. 이, 이, 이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이 아 이게 뭔 내용인지 이해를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상온 초전도체 강자성체가 둘 다 나온다. 자, 이게 뭐냐면은 납의 위치를 구리를 어떻게 하느냐. 어 그러니까 강자성체도 나오고 뭐 부도체도 나오고 반도체도 나오고 그게, 자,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atomic 에이엘디를 하는 게, atomic layer deposition 하는 게 그것 때문이죠. 그러니까 원자를 증착을 다양한 경우의 수로 진행을 해가지고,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바둑이라는 거를 둘 때 우리가 이렇게 화점이 이렇게 여기 있고요. 이렇게 화점이 있고, 직관이라는 건 없어요. 에이아이는 사실 직관이라는 건 없고, 어, 이게 바둑 공식이라는 게 있다고요? 뭐 이렇게 둘러싸면은 어, 이 돌이 죽는다. 이 돌이 죽게 된다. 응? 그러면 아니면 뭐 두 집 내면 산다. 뭐 이런 이런 그 공식이 있잖아요. 그 공식에다가 경우의 수는 여기에다 했을 때 경우의 수가 적어지겠죠. 여기는 사방이 뚫려 있고 여기는 여기가 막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를 줄인 게 바, 줄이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데이터 축적에 따른 그 artificial intelligence의 그 가장 장점인 빅데이터, 데이터 추측, 추, 데이터를 축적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데이터를 축적, accumulating하고 piling up하고 어떤 stack, stacking up하는, 아, 그 piling up하는 그 아, accumulating, 그죠. 그 축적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이, 이게 데이터 축적 시계열의 방향에 따라서 이제 그 수율 개선도는 이렇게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그러니까 그걸 대표적으로 에이아이가 활용하는 게 가장 잘 에이아이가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세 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뭐냐면 신약이죠, 신약. 그리고 뭐 어, 아까도 말한 뭐 바둑 같은 뭐예요? 데이터. 아, 이건 뭐 세 번째 초전도체, 초전도체. 그러니까 초전도 에이엘디 초전도 박막. 음, 이거. 그러니까 데이터가 축적되면서 어, 최대 공약수로서 좋아지는 거죠. 왜냐면 여러분 컴퓨터를 생각해 보세요. 컴퓨터가 시간이 갈수록 성능이 나빠지는 거 봤나요? 좀 더 좋아지죠. 어, 인간이라는 건 어때요? 사람이라는 거는 어, 조선시대도 흥망이 있고 잘 되다가도 안 될 수 있잖아요. 우리 정치인들이 뭐예요? 계속 이 나라를 먹여 살린 건 사실 정치인이 아니고 이 나라를 먹여 살린 건 과학 문명이죠. 과학이 먹여 살렸다. 예. 과학은 다툼이 없다. 시간이 갈수록 데이터가 축적되면 좋아진다. 이것이 에, 뭐 그런 부분이 있고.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 이 강자성체도 나오고 초전도체도 나온다. 이걸 우리가 영어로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불안정성이겠죠? 아니면 이제 뭐라고 표현했냐? <clears throat> 변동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는 뭐로 볼 수 있을까요? 뭐 에러라고 볼 수도 있겠죠.
아니면 뭐 다이나믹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잘 기억해 두세요. 잘, 자, 다시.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요런 단어를 잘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이게 지금 그 하, 네이처지를 한번 가볼까요? 어, 일단 페이스크래프트를 가보시게 되면은 음, 자, 자 여기 네이처지에서도 자 그러면 여기 dynamical 하면서 stabili, stability가 있다. 어떤 게 이 copper doped lead apatite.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엘케이 구십구이 다이나믹하다. stabili dynamic한데도 안정성이 있다. 그러니까 초전도 현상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이 네이처지 네이처지 하니까 네이처지잖아요. 네이처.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핵심은 이제 상온에서 동적으로 안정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이 초전도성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킬 수 있는 물성적, 본원적, 물성적, 근원적, foundation적, fundamental적 basement가 equipped with 돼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응? 그래서 이 결과가 이론적 설명을 실험 결과와 완벽하게 일치시켰다. Coincidence 됐다. 그쵸? 라는 거죠. 이, 이 과학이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어, 바탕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노벨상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아인슈타인을 생각했을 때 어, 브라운 그 광전 효과로서 어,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을 했기 때문에 결국 과학이라는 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론이 있고요. 이것에 대한 검증이 돼야 되는데 상대성 이론으로 받지 못했어요. 왜? 이 검, 이 수학 검증이라는 거는 이게 수학적으로, 그러니까 이, 수, 이게, 이게 관측이 돼야 되고 또 이론을 수학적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두 가지가 다 힘들었던 거죠. 이 상대성 이론을 수학으로 어떻게 정리해? 되게 힘들잖아요. 그리고 이걸 또 검증해야 된다고요. 나중에는 이제 월링 그 뭐예요? 윌링턴인가 그 그, 그 해 뒤에 있는 그 별이 관측되면서 시공간이 휘, 휘기 때문에 우리 눈에 이 태양 뒤에 있는 별이 관측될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아, 이제 또 수학적인 또 이론이 또 만들어지고 그 뭐 그 누구죠? 누굴 통해서 자 이러한 부분 때문에 지금 그런데 최근에 암흑전자 이론이 암흑 물질과 암흑전자 이론이 나오면서 어, 이 초전도 현상에 대한 이론적 배경을 설명을 하고 있는 그런 어, theoretically하게 또 이제 그, 그러니까 그걸 그 부분들을 입증을 그, 그 부분들이 이론적으로 improve, 그러니까 prove가 되면서 동시에 simultaneously하게 동시에 뭐가 진행이 된다? 이것에 대한 입증까지도 아, 아, 이것에 대한 그, 그, 그 현상적 부분, 아, 현상적 페, 그 phenomenon이 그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나오고 있는 국면에 그 부분이 사실 지금 아, 이 폭발적 모멘텀으로서 주가 상승에 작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제가 뭐 엄청 어려운 내용인데도 좀 최대한 쉽게 설명하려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하, 이게 이거죠. 그러니까 강자성체 띄고 부도체 띄고 뭐 초전도체성 물성을 띄고 이렇게 바뀌는 와중에서도 이 초전도성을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에이피에스 논문으로 표현을 하자면 if the material could become superconducting, 초전도 현상을 띌 때 it might be easily switchable between singlet and triplet superconductivity라는 초전도, 초전도 물성적 현상이 일 차원에서 삼 차원상으로 급격하게 초전도 물성을 띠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불순물이 들어가면서 생기는 일시적인 temporary한 어떤 그 초전도 현상 반, 그러니까 반자, 아, 저기 뭐야, 부도체, 뭐, 뭐, 뭐 강자성체, 뭐 반도체 여러 현상, 그 물성적 그, 그가 나와도 불순물 효과가 나와도 너무나도 초전도성을 띌 때 강력하게 triplet, 거의 김연아의 그 삼연속 그 회전처럼 강력한 초전도성을 띠는 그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것을 표현을 어떻게 했다? stabili, stability라고 표현을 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 제가 봐도 어떻게 제가 이렇게 분석하는 저도 스스로 놀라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건 뭐, 뭐 근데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자, 너무 감사드리고, 저 목이 좀 많이 아픈 상황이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의리로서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아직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릴 뉴스가 너무 많은데 시간적으로 많이 부족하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중요한 내용이 이제 제가 어 그 나름의 이 잔재주를 가지고 이 세력들을 또 때려잡는 데 있어서는 제가 또 이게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이 세력 매집 포착 최저점 최고점 검색기를 또 국내 최초로 또 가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통해서 또 이제 예, 실시간 세력 매집 최저점 최고점 포착기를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 이런 코드를 지금 개발을 했기 때문에 예, 이게 음, 신성 델타테크 예상 세력 매집가와 매집가 최저점 그리고 세력 목표가 최고점 타점 잡아드립니다. 이렇게 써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써서 어, 이거 지워야 코드 가동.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우리들이 원하는 건 이제 세력 매집, 어, 최저점이 최고점, 목표가 추출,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여덟 시 팔 분 그리고 여덟 시 십삼 분에 어, 여러분들에게 어, 이십 일 날, 이십 일 날, 어, 뭐 자율익절 뭐 이런 거 안 하고, 그쵸? 예, 정확한 타점을 또 이렇게 만, 이만 천 원과 이만 칠천 원, 씨케이솔루션은 만 천삼백 원과 만 사천칠백오십 원 확인해 보시면 거의 최고점과 최저점입니다. 이렇게 단타 수익까지 여러분들 챙겨 드렸어요. 그래서 어, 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코츠 테크놀로지 이렇게, 예, 보시면, 예, 이렇게 타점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도, 그리고 씨케이솔루션 또 이렇게 잔재주도 제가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펀더멘탈적으로 컨신을 또 들고 가면서도 혹시 소액으로 여러분들이 단타를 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또 참여를 해보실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저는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 기본적으로 가지고 임하고 있다는 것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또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수익이 나면 수익 인증 한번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이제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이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편하게 어, 들어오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만, 여러분 귀찮으니까 이것도 치지 마시고 깔끔하게 숫자 일 번 하나, 일 번 아니면 신성, 신성이라고 두 글자 어, 하나 정하셔서 여기 공일공 이구삼이 한 글자만 이렇게 깔, 한 이 단어만 깔끔하게 공일공 이구삼이 팔일구팔로 남겨주시면 이제 여러분 가족방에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